계속해서 구속 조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에는 평행 구속, 그 다음에 동일, 동심 이렇게 세 가지 구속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초과정은 어차피 계속 스케치에서 놀기 때문에 새로 만들기 standard IPD 작성 눌러주시고요. 기초과정만이 아니라 계속 이렇게 하셔야 돼요. 2D 스케치 시작 눌러주시고 원하는 작업 평면 클릭해줍니다. 평행 구속 조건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평행은 어떤 선이 하나 있고요. 그 선에 따른 평행선을 만들어주는 게 평행 구속 조건이에요. 근데 전제 조건이 어떠한 구속 조건이 하나라도 들어가 있어야 1번 선이라고 할게요. 1번 선을 기준으로 해서 두 번째 그리는 선이 따라가 주는 것이에요. 자, 만약에 1번, 2번 둘 다 구속 조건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평행하게 구속을 해라 라고 하면 저 프로그램이 알아서 정해주는 대로 따를 수밖에 없겠죠. 자, 요거 구속 조건을 먼저 주도록 할게요. 각도 구속 조건을 줘야 되는데요. 각도 구속 조건을 주기 위해서는 선 두 개가 필요하죠. 각도 구속 얼마 줄까요? 60도 한번 줘볼게요. 60도 줘보시고요. 요거는 스케치선으로 사용할 것이 아니니까 구성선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참조만 하기 위한 요 선만 스케치 요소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각도를 주기 위한 참조선으로만 사용을 한 겁니다. 선을 임의로 하나 또 그려주겠습니다. 선을 이렇게 쭉 그려주시고요. 요 선을 지금 1번 선을 1번 선이 있고 2번 선이 있는데 2번 선을 1번 선에 평행하게 만들고 싶어요. 구속 조건이 얘는 하나가 들어가 있죠. 1번 선은 각도 구속이라는 구속 조건이 하나가 지금 부여가 돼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1번 선을 기준으로 2번 선이 따라와 줘야 되겠죠. 자, 클릭하시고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예 클릭해 주세요. 구속 조건에 보시면 평행 구속 조건이라는 게 있죠. 평행 구속 조건 클릭해 주시면 자, 1번 선에 맞춰서 2번 선이 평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요 나머지 것들은 치수 구속이나 아니면 요 두 개 간의 거리 구속 입력해 주셔서 맞춰주시면 되는 거죠. 평행 맞추는 방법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두 번째 이제 동일이라는 걸 보겠습니다. 원에서 특별히 많이 사용을 할 건데요. 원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치수 구속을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사이즈를 5로 주도록 하고요. 두 번째 원을 그려줄게요. 두 번째 원을 딱 그려줍니다. 이건 사이즈가 언뜻 우리가 눈으로 봐도 지금 5짜리 원보다는 훨씬 크죠. 5짜리 원. 자, 이건 뭐가 들어가 있어요? 치수 구속이 하나 들어가 있죠? 구속이 하나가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얘는 구속이 있습니까? 구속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1번 원 기준으로 2번 원 크기를 동일하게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게 동일 구속 조건이에요. 동일 구속 조건은 마크도 쉽죠? 자, 똑같이 생겼죠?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 눌러서 두 개 클릭, 컨트롤 누르시고 클릭, 이렇게 해서 두 개 선택이 됐어요. 빨간색 선택한 거 확인하신 다음에 동일 해주시면 동일하게 됐죠. F8키 눌러볼까요? 동일하다고 나오네요. 뭐가 동일할까요? 사이즈가 동일해요. 치수구속 한번 줘볼까요? 치수구속 한번 영문자 D 누르고 딱 클릭해 봤더니 5죠. 여기서 만약에 클릭하면 구속 조건 충돌 나겠죠. 왜 충돌이 날까요? 이미 동일하다고 들어가 있어요. 얘 사이즈가 여기에 이미 대입이 돼 있는데 또 주면 그쵸? 충돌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그래도 자, 클릭하면 여러분 요런 것들을 보게 될 거예요. 앞으로도 스케치하다가 이런 메시지를 자주 보시게 될 거예요. 그죠? 여러분 3D 툴이 여러분 몸에 있기 전까지 이런 메시지를 자주 보시게 될 겁니다. 과도하게 구속된다는 건 바로 이런 뜻이에요. 이미 들어가 있는데 왜 또 줍니까? 줄 필요 없어요 라는 거죠. 그래서 취소 눌러주시고요. 취소 눌러주시고 취소 눌러주시면 처음에 5 넣었었던 그 마지막 구속은 취소가 되는 거예요. 이제 동심 구속 조건을 봐야 되겠죠? 원그리기로 하나 쭉 그려주겠어요. 그 다음에 원을 하나 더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이즈가 각각 틀린 거를 그려주도록 할게요. 사이즈 10, 하나는 사이즈 15짜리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심이라는 건 심지 맞춰주는 거예요. 원의 중심이 항상 있죠. 이 동심, 요거를 딱 그 자리로 일치시켜주는 게 동심 구속 조건입니다. 딱 봐도 동심처럼 생겼죠. 자, 클릭하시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얘도 클릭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두 개 다중 선택이죠. 컨트롤이라는 건 다중 선택이에요. 요거 눌러주시고 동심 클릭해 주시면 그쵸? 이렇게 심이 딱 일치가 되는 거예요. 심지, 원의 중심이 일치가 되는 게 바로 동심 구속 조건인 것입니다. 쉽죠? 구속 조건, 평행, 동일, 동심 구속 조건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